<laughs> 내가 씨 사십육 점 오에 죽어 샀는데 식빵으로. 일단 저도 치반쌍을 팔아야 돼. 치반쌍 팔고 살라고. 주작 의만 사십삼억이라고? 맞아 맞아 맞아. 아마 주작기디가 한 오십이억 할걸? 그지? 그니까 어쨌든 간에 치반쌍 팔고 돈을 좀 모아, 모아놓은 걸로 내가 이억, 이억 있고 부캐 이억 있고 하여튼 대충 좀 모으면은 주작기디 살 수 있는 값이 좀 나오긴 나오거든요? 치반쌍 산다고? 얼마에 사시는데요? 얼마에 파냐고요? 제가 사십육 점 오에 샀거든요? 근데 어, 얼, 어, 엊그저께인가 보니까 어떤 분이 사십팔억에 판다 하시더라고. 내가 봤을 때 치반쌍 시세가 올랐어 지금. 치반쌍 사십팔억에 팝니다. 이따가 울면서 사십사억에 팔지 말고 그냥 사십육억에 팔아 개새끼야. 사십팔억 너무 후려친 가격이네. 사십칠억에 팔려고 생각 중인데요. 어떠신가요? 최근 사십사억까지 보긴 했는데. 내가 진짜 어제 내가 사십팔억 봤는데? 사십사억이라고? 그렇군요. 시세 좀 알아, 알아보고 다시 귀 드릴. 아, 야! 아, 사통에, 야! 영웅 이기훈이란 님이 치우천왕 쌍 사십이억에 판대.
Ultra Hyper Super Power Sex.
존나 어그로 끌지 마. 야, 레벨 영짜리야 또. 와, 장난해? 이러면서 시세 조작 좀 하지 말라고, 진짜. 치반쌍 사십이에 판다고 사통 올라오는데 얼마에 파는 건가요? 아니, 아, 사십사억에 산다는 분이 지금. 그러니까 지, 진짜 지금 치반쌍 시세가 사십오억이라는 거죠? 하, 조졌다. 리얼로다. 사십사요. 어? 사십사억? 사십오억 어떻습니까? 제가, 제가 이랬습니다. 사십, 사십오억 어떻습니까? 사십사.
사 달러.
이러시는데, 사십사억이요. 이런 것도 아니야. 그냥 사십사! 사 달러!
사 달러.
이러시는데, 어. 그럼 나도 똑같아. 사십오! 사십삼! 야, 뭐야, 뭐 계속 떨어져. 뭐 사십팔 그러면, 씨빵 어쩌자는 거야, 이씨. 캬, 퇴라고. 예. 그냥 침을 뱉어버리시는. 예. 저는 뭐예요? 예, 반사. <laughs> 그냥 반사로 조졌어요. 갸스끼네요. 일단은 한번, 예, 사십육억에 팔고 있는데, 혹시 사실, 사실 생각 있으신가요? 아니, 사십오에 팔아, 그냥. 싫어, 갸스끼야. 아까 방송 보니까 사십오에 판다고 하셔서요. 예? 사십오억, 오억의 지전으로는 팔고 싶어. 잘못 보신 거 아닌가? 어, 그런 거 같은데, 지금은 마음이 변한, 아, 미치겠네, 진짜. 저기요, 지금도 방송 보고 있는데요. 네, 사십억에 팝니다. 예. 자, 그럼 사십오 장에 저는 사십오억에 일단은 치반쌍을 팔고요. 주작 사령, 오늘 사령 요대랑 그런 거 해가지고 주작기디를 어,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사십육 점 오에 주고 샀는데 식빵놈아. 이걸 사십억에 팔고 식빵. 에이씨. 에이씨. 아, 그냥 그때 그냥 주작기디 살걸. 그냥 그 돈으로 치, 치반쌍 사지 말고. 아, 야, 주작이 사러 가자. 사십육억에 산다고 귀 닫다고? 어? 말고님 치반 제가 사 점 사, 사십오, 에? 사십오 점 오에 삽니다. 사십육에 살게요. 콜거래 하시죠. 언제 그랬어? 이거 낚시지? 아니, 낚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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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낚시야. 아, 제발 이러지 마, 진짜. 기디 오십일 팝니다. 야, 오십짜리. 너 부캐로 장난치지 마, 이씨. 진심입니다. 진짜면 어떡하시려고요? 진짜면요? 진짜면 삽니다. 진짜면 삽니다. 바로 파 빨리 오세요. 현기증 나려 해요. 오, 진짜? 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리세요. 형님, 아까 주작기디 오십일억에 판다고 하시면 어디 계시죠? 타이베이 열두 시 방향인데요. 일 분당 천 원 올려도 됨? 타이베이 열두 시 방향이라고? 아니, 부여 앞으로 오라니까.
놈아.
방송으로 안 다루신다면 그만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헉, 왜 진짜야? 진짜 오십일억에 파는 거야? 진심? 진짜로? 아, 왜? 야! 아, 제발!
쥐작 같은 형 채팅창은 더럽게 안 봐요 개그친 거.
아, 판다며. 남자가 한 번 말했으면은. 아, 빨리 거래 받아요. 아이. 지전으로 주시면 안 되냐고요? 아, 지전으로 달라고요? 지전으로? 어, 딱 기다리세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바로, 바로 바꿔올게요. 예. 아, 그거 참 까다롭네. 뭐야? 어디 갔어? 뭐야? 고체양수 어디 갔냐? 야! 고체양수! 아, 이 새끼 나갔어.
어, 뭐야? 어, 고체향수 귀 났어. 아, 뭐야, 거래 왔어. 어, 진짜, 진짜 파냐? 승인. 먼저 눌러. 야, 먼저 눌러. 먼저 눌러라. 광목유대 안 사냐고? 팔면 삼.
응. 지국천왕의 갑옷, 광목천왕의 투구, 응. 파투의 가락지,
아, 바꿔줘!
지국천왕의 투구,
아, 고체향수야, 제발. 야, 잠깐만. 야, 야, 기다려봐봐. 야, 내 연애, 여, 연애 하나 올릴게.
광목천왕의 갑옷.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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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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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요거 상제로 좀 돈 나가는 거다, 이거. 어? 야, 그리고 너 이거 퀘스트 깨, 이거. 진법서 이거 열 개 필요하고. 내가 볼 때 이거 가, 가격이 좀 괜찮아. 누굴 거지로 하시나? 시세가 맞는 것 같은데? 네, 맞죠? 그럼 승인을 눌러주세요. 어! 아!
주작 같은 기후나 이제 주작이 드랍하겠네. 히읗.
아, 진짜 만약 요번 구월달 패치 때 주작이가 만약에 신성곡 세, 신상태에서 만약 주작이가 드랍을 한다. 나 진짜 나 돌아버린다 진짜. 그러면 아 진짜. <laughs> 진짜 야 진짜 개오바야 진짜.